승무원 5년 하면서 만난 진상썰이 그렇게들 궁금하신가 봐. 딱 떠오르는 인디안 진상이 하나 있는데 비행기를 타자마자 complain letter 같은 것이 필요하다는 거야. 불평 불만을 기입하는 그런 뭐 letter 그런 게 필요한 거지. 이게 왜 필요하냐고 물어봤더니 I might need it later 이러는 거야. 그리고 그때부터 비행기가 뜨자마자 화장실에 들어가기도 전에, 일단 비행기 막 시작됐으니 화장실이 얼마나 깨끗하겠어. Your toilet is very dirty <laughs> 이러는 거야. 지나가는 승무원을 잡아서 You cabin crew clean the toilet. You cabin crew make it clean. <laughs> 계속 이러는 거야. 굉장히 긴 15시간짜리 비행에서 지나가는 승무원을 붙잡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바빠 죽겠는데 화가 나잖아. 심지어 화장실은 깨끗한데. 근데 그 사람의 뉘앙스가 굉장히 무시하는 듯한 아래 것한테 얘기하는 그런 뉘앙스였다고 해야 될까? 그 아저씨가 이제 지나가는 다른 승무원을 붙잡고 또 똑같은 얘기를 한 거야. You cabin crew clean the toilet. 손은 항상 이런 식으로 해. 에밀리인가 에이미라는 여자애가 파기친 거지. You know what? In my country, you people clean the toilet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야. 개통캐야지. 근데 이제 난리가 난 거지. 일이 커지려나 싶었는데 그날 부사무장님이 가서 뭐 얘기를 잘하고 일을 잘 해결을 하셨나 봐. 일단 내가 다녔던 회사는 한 번 비행을 했던 승무원들이랑 대부분 마치지 않아. 그래서 그 뒷일은 알 수 없는데 난 진상 고객 얘기하면 밤도 샐 수 있거든. 혹시 서비스업 하면서 진상 고객 만나본 적 있어?